오늘 기자수첩 어떤 주제인가요?
오늘은 여름 휴가와 관련된 건데 여름 휴가를 떠나는데 되게 고민은 휴가비가 모자라서 고민하는 게 아니고 비만 때문에 고민을 많이 하시더군요. 살쪄서 이거 어떻게 갈 수가 있나 이렇게 고민을 많이들 하시거든요.
네.
어, 지난주에 미국에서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지난 주말에 이게 화제였는데 내가 살찌는데 누가 가장 주범인가 따져봤더니 부모보다 형제 자매가 더 문제였습니다.
형제자매요?
예, 그러니까 부모가 그런 것들을 먹여서라는 것도 문제는 되지만 형제끼리 형이 먹으니까 그냥 따라 먹고 언니가 그냥 늘 먹는 식대로 같이 가면서 먹고 살고 하다 보니까 비만이 더 늘어난다. 훨씬 더 주범이다라고 하는 거였죠. 그러니까 감기 걸리면 가까이 있는 사람이 감기에 옮듯이 비만도 누군가가 비만이면은 옆에 있는 형제 자매들이 먼저 옮는 거죠.
네.
예, 그렇습니다.
식습관이 함께 이제 가족 공동체 안에서 비슷해지는 거죠.
이게 심각한 문제인데 그래서 국민건강보험공단도 지난 칠월 십칠일이죠. 비만과의 전쟁을 선포했고요. 국내외 의료계, 의학계도 큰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이번 주말에도 카톨릭 의대 주최로 국제 비만 심포지엄이 서울에서 열리고 그렇습니다.
네, 국가적 과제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이 결국 이 개인의 의지나 어떤 관리의 문제가 아니다 이런 말씀인 거죠.
뭐 일차적으로는 어, 그 자기가 많이 먹고 운동을 덜 했으니까 비만해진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죠. 그러나 식탐과 게으름에게만 책임을 돌린다고 해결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니다라고 하는 거죠. 음식물 그리고 우리가 사용하는 세제, 뭐 플라스틱, 새집 증후군 요소들, 대기 속의 오염물질, 담배 이 속에는 인간의 내분비계를 혼란시키는 물질들이 들어있습니다.
예.
예를 들면은 유해한 화학물질들은 지방세포가 많이 만들어지도록 돕습니다. 지방세포는 자기 속을 채우려니까 자꾸 사람한테 먹으라고 신호를 보냅니다.
예.
그러니까 엄마가 나쁜 물질에 오염되면 신생아는 태어날 때부터 비만 체질로 비만 구조를 가지고 태어나는 셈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할까요? 아기가 비만을 피하기 위해서 어머니 분유 바꿔주세요. 이렇게 말하지도 못할 겁니다. 그죠? 또는 나 천연 이유식으로 먹을래요. 이런 거 못 먹겠습니다. 애들이 그렇게 요구하지도 않습니다. 그러니까 엄마가 가려줘야 돼요.
예.
근데 엄마가 기업들의 과당 사용, 지방 과다 사용을 갖다가 중지시킬 수 있냐? 엄마들이 못합니다. 결국 이 문제는 국가와 사회가 공중보건 차원에서 개입하고 관리해야 되는 거죠. 담배를 사 피우는 건 개인입니다만은 많은 사람한테 해를 끼치기 때문에 사회적으로 규제하지 않습니까? 비만도, 이 음식이라는 것도 사람을 비만으로 이끌 수 있는 음식들은 사회가 규제하는 게 맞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죠. 맞다.
네.
예.
어, 뭐 담배 뭐 이런 것들 사실 또 살 빼려고 또 피우시는 분도 있고요, 사실.
아, 살 빼기 위해서 담배 피운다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예.
뭐 약간의 효과가 처음에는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결국 자기의 내분비계가 이제 혼란을 겪으면서 다시 살찌게 되는 거고요.
흡연은 무엇보다도 저체중 아기를 탄생시킬 가능성이 무지하게 높습니다. 근데 이 저체중 신생아는요, 자라서 비만과 대사증후군에 걸릴 위험이 훨씬 더 큽니다. 결국 흡연은 나는 잠깐 살 뺄 수 있을지 모르지만 우리 사회를 비만으로 몰고 가는 원인이 되는 거죠. 건강한 음식 잘 먹고 건강한 습관을 지켜가는 게 중요합니다.
예. 그 옛말에 이제 그 약식동원이라는 말이 있는데요.
그렇죠. 예.
예, 이게 이제 밥만 잘 먹으면 약이 된다 이런 말인데요.
그렇습니다. 이제 음식이 건강입니다, 곧. 근데 이제 아이들이 이제 뭐 햄버거라든가 이런 패스트푸드 먹으려고 일주일에 두 번씩 가면은 비만 위험이 얼마나 높아지느냐? 얼마나 높아질 것 같습니까?
한 오십 퍼센트 정도?
그거보다 조금 더 높습니다. 육십 퍼센트 높아집니다.
예.
근데 아이가 일주일에 세 번은 제가 햄버거를 먹든지 뭐 이런 거 그냥 패스트푸드를 먹는다 그러면 삼백 퍼센트까지 증가된다. 이런 연구 결과도 있어요.
아, 한 번, 한 번 더 가면 엄청 늘게 되네요.
한 번 더 가는데, 예, 예. 그만큼 중독성이 강하다는 거죠, 또. 그리고 이런 말도 있습니다. 음식이 포장지에 쌓여져서 나오면 음식은 버리고 포장지만 먹어라. 말이 안 되는 것 같죠? <laughs> 음식점에 가서 음식을 사 먹는데 포장에 싸서 나오면 포장지를 먹고 음식은 버려라.
포장지만 먹어라.
그만큼 포장이 된 음식은 해롭다라는 뜻입니다.
예.
예, 그런 것도 있고요. 아무튼 뭘 시키든 뭘 먹든 절대로 식탁 테이블 위에 탄산음료는 올려놓지 마라. 이런 말도 있고, 테이블에 식당에서 서비스로 빵이나 또 감자칩 같은 거 이렇게 내주면 절대 그런 거에 응하지 마라. 치우라 그래라. 이런 말도 있고요.
네.
그러니까 디저트는 일주일에 한 번만 먹어라. 여기 특히 지방과 과당이 많아서 그렇습니다. 당분이 많아서.
아, 디저트도 많이 문제가 되는군요.
예, 디저트는 일주일에 꼭 한 번만 먹어라. 그러니까 교회 다니면 간단한 겁니다. 이번 주에 디저트를 한 번 <laughs> 드셨으면 꼭 주일 대예배 드신 후에, 아, 드린 후에 디저트를 한번 드시고 또 먹었으니까 다음 주일 대예배 후에 또 디저트를 먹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진짜 음식을 제대로 먹는 게 정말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과연 그러면 선진국들은 비만과 관련해서 어떤 고민들을 하고 어떤 대책들을 내놓고 있을까 제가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예.
제일 고민하는 거는 이제 미국이죠. 뭐 인구의 사분의 일은 비만이라는 거 아닙니까?
네, 그렇죠.
의료비도 엄청나게 들고요. 이것 때문에. 또 기업에서 생산성이 엄청나게 떨어진다고 합니다. 비만인 사람들은 자꾸 아프고 건강 때문에 일의 능률이 안 오르니까 비만 노동자에 대해서 추가 비용이 도대체 얼마나 들어가나 지금 연구하고 있습니다. 이게 제대로 이제 연구가 돼서 나오면 비만인 노동자들은 채용이 안 될 가능성이 큽니다.
아하.
구조조정에서 먼저 구조조정될 수도 있고 조심하셔야 됩니다.
예.
프랑스는 캔 음료 한 개에 비만세가 삼십 원씩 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뭐 콜라캔, 사이다캔 많이 먹습니다만은 이거 한 개에 비만세를 아예 붙입니다. 삼십 원씩. 영국도 이걸 지금 추진하고 있고요.
예.
헝가리 같은 경우는 햄버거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햄버거법이요.
예, 이건 뭐냐면 소금과 설탕, 지방이 많이 든 가공식품에는 부가세를 더 붙입니다. 예, 이런 법도 있고요. 덴마크 같은 경우는 식품에 포화지방 과다세라는 게 있고요. 술과 청량음료가 수입되면 거기에 관세를 추가합니다. 우리나라는 이렇게 세금을 갖다 막 붙이기가 참 어려운 구조인데,
우리나라에서도 사실 이 비만세가 논의된 적이 있었지 않습니까?
예, 논의가 되다가 이거는 우리나라는 부가가치세를 똑같이 취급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각 항목마다 다 부가가치세를 달리할 수 없다 하는 논의 때문에 이제 중단됐습니다만은, 그러니까 세금이 아닌 국민과 기업, 정부의 건강한 식생활 추진을 어떻게든 해결해야 되는데 이게 이제 어려운 거죠.
예.
아무튼 비만 문제에서 대개는 개인의 자유와 책임을 강조합니다만 이건 좀 비겁합니다. 우리 모두의 책임과 자유를 감추는 행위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힘을 모아서 해내야 되고 우리가 함께 책임을 져야 되는데, 아, 네가 잘못해서 그런 거야, 이런 식으로 몰고 갈 수는 없는 거죠. 이건 전 세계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곳에서는 인류가 굶주리고 있는데 어떤 곳에서는 인류가 너무 먹어서 살이 계속 찌고 있다면 불평등의 문제도 있는 것이죠.
예. 네, 비만의 문제 국가적인 보건정책 차원에서 관리해야겠다 이런 말씀이었습니다. 네, 기자수첩 변상욱 대기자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